어서 덤벼라. 시간이 아까.
Fight!
태우고 또 비명을 지르라.
고깃덩이가 되라!
터져라.
와보라고!
길을 열어라! 터져라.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올라라.
고깃덩이가 처형의 시간이다!
여기다.
비명을 지르라.
터져라.
고깃덩이가 되라!
끝없이 타올라라. 파괴의 불꽃이다.
열어라!
내게 진심을 내보지.
비명을 지르라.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네가 참 귀엽군.
같이
별이
피하지 못할 거다. 이 힘에 직면해라. 태우고 또 태운다.
비명을 지르라.
터져라.
너 울부짖으라고!
진심을
고깃덩이가 되라!
도망쳐봐라.
처형의 시간이다! 화려하게
이 힘을 피하지 못할 거다. 파괴의 불꽃이다. 힘을 내게 터져라. 진심을 내보지.
빠르다!
너희들은 이제 게임 over.
Fight!
태우고 또 태운다.
비명을 지르라.
여기다. 힘을 내게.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여기다.
와보라고! 비명을 지르라.
돼지가 울부짖는다.
길을 열어라!
피하지 파괴의 불꽃이다.
길을 열어라!
좀 재밌어졌고.
처형의 시간이다!
모든 것을 파괴.
와보라고!
시간만이 남기겠다.
Win.